보통 게임을 할 때 감성 한두 스푼은 가끔 필요하죠. 그래서 그 감성을 키보드나 마우스 불 좀 꺼줄래? 너의 알지비 값 뭐 이런 걸로 채우긴 하죠. 그래서 오늘 들고 온 제품은 조명의 대가 필립스 휴에서 나온 휴 플레이를 리뷰해보려 합니다. 게임은 잘 못하지만 항상 감성은 중요시하는 장비충이기 때문에 키보드랑 스피커 이런 거 다 레이저로 알지비로 해놓고 감성을 채우는 편인데 뭔가 조명이 좀 이제 부족하다 해서 필립스 휴 제품을 항상 눈여겨보곤 했어요. 왜냐면 이게 레이저랑 연동이 되니까. 근데 휴 플레이에서 체험단 모집을 한다는 그런 걸 보고 네, 바로 신청을 해서 제품을 무상으로 제공받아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짝짝짝짝. 구성품은 상당히 간단해요. 본체가 두 개가 들어있고 전원 어댑터, 그리고 스탠드 네 개, 두 가지 종류의 스탠드가 있는데 모니터 부착형 그런 스탠드가 있고 바닥에 둘 수 있는 그런 거치용 스탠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네, 그리고 본체와 결합해 줄 수 있는 나사, 그리고 모니터의 부착을 위한 쓰리엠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 스티커가 상당히 접착력이 좋고 떨어지는 것도 이제 힘을 주면 잘 깨끗하게 떨어지고 뗐다 뺐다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컴퓨터 환경에 설치를 해 봤습니다. 필립스 휴 어플리케이션과 연동을 시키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조종을 할 수가 있고 색깔도 천육백만 개의 색깔을 지원을 하고 핸드폰과 필립스 휴의 부가적인 기능을 이용을 해서 자동화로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불을 켜준다거나 집에 들어왔을 때 불을 또 켜주는 그런 자동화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뭐 시리를 불러서 해도 되는데 시리가 잘 안 불리죠. 그래서 저는 시리를 안 써요. 그리고 사진을 선택을 해서 그 사진의 분위기에 맞는 조명을 어, 연출을 해주고 컴퓨터에 만약 레이저 제품이 있으시다면 레이저 시냅스랑 연동을 시켜서 뭐 무지개 조명 같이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도 있고, 일단은 이 제품의 진짜 매력은 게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가장 역동적이고 조명이 좀 화려한 니드 포 스피드로 일단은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옆에 보이는 이런 네온 사인들, 건물과 가로등의 그 불빛들 더 확장시켜서 보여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더 몰입감을 주고 눈이 훨씬 더 즐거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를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 맵의 분위기 그런 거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어서 더 깊은 몰입감을 주고 죽을 때도 죽일 때도 조금 더 내가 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 피를 흘리고 죽다 보니까 화면이 빨개지니까 이게 또 예, 아주 그냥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렇게 공부를 할 때도 공부 환경에 맞춰서 조명이 켜지다 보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. 컴퓨터에 활용을 해도 되지만 장식장이나 선반, 침대 이런 쪽에다가 설치를 해서 무드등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응원봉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가 없을 때는 뒤에가 고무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닥에다가 약간 비스듬하게 세워놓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필립스 휴 플레이를 리뷰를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유바.